제발 속지 마세요. 나르시시스트가 처음 보낸다는 이런 카톡. 행복한 브레인. 왜 다들 저 사람한테 빠지는지 이제 알겠어. 처음 만나는 순간부터 느낌이 완전히 달랐다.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가 끝난 후 많은 분들이 처음 받았던 카톡을 뒤돌아보며 이렇게 탄식합니다. 그들의 접근은 무작위가 아닙니다. 과학적으로 검증된 마음을 여는 기술이자 사랑 폭격의 정교한 도구입니다. 제발 속지 마세요. 그 달콤한 문자 속에는 당신을 유인하려는 그물이 숨겨져 있습니다. 오늘은 나르시시스트가 처음 보내는 이런 카톡의 유형과 그 속에 숨겨진 진짜 메시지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1. 너는 왜 이렇게 특별하니? 이상화의 시작. 실제 카톡 예시. 너는 내가 만난 사람 중에 정말 다른 사람 같아. 다른 사람들은 다 그런데 너만 유독 달라. 너 같은 사람은 처음이야. 속지 마세요. 이 카톡의 진짜 의미. 나는 너를 있는 그대로가 아닌 내가 상상한 이상적인 존재로 만들 거야. 심층 해석. 이 문장은 당신을 다른 모든 사람들 위에 위치시킵니다. 이것은 이상화의 첫 단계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당신을 독립된 개인으로 보지 않고 자신의 공허함을 채울 특별한 그릇으로 봅니다. 다른 사람들과 다르다는 말은 너는 내가 원하는 조건에 완벽하게 부합한다는 암시입니다. 이 말은 당신에게 강력한 기쁨을 주는데, 왜냐하면 우리 모두는 남들보다 특별하게 여겨지고 싶은 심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당신의 진정한 모습에 대한 찬사가 아니라 그들이 투사한 환상에 대한 찬사임을 기억하세요. 2. 우리는 정말 잘 맞는 것 같아. 유사성의 환상. 실제 카톡 예시. 우린 취미까지 똑같다. 운명인가 봐. 너도 그 영화를 좋아해? 나랑 정말 잘 맞는걸? 너 생각하는 거랑 나 생각하는 거랑 완전 같다. 속지 마세요. 이 카톡의 진짜 의미. 나는 네 취미와 관심사를 재빨리 파악해서 마치 우리가 영혼의 쌍둥이인 것처럼 보이게 할 거야. 심층 해석. 나르시시스트는 미러링이라는 기술의 달인입니다. 그들은 첫 대화에서 당신의 취미, 가치관, 꿈을 재빨리 캐내어 마치 자신도 똑같은 것처럼 행동합니다. 이는 당신에게 이 사람이야말로 내 운명의 상대구나라는 깊은 유대감과 편안함을 느끼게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그들의 진짜 모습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반사된 모습을 보여주는 거울일 뿐입니다.
그들은 관계가 깊어지면 자신의 진짜 모습을 드러내거나 당신의 취미를 조롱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3. 너만 생각나서. 집중 관심의 함정. 실제 카톡 예시. 하루 종일 너만 생각했어. 너랑 연락 안 하는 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 다 말해줘. 하나도 빠뜨리지 말고. 잠도 잘 못 자겠어. 너랑 대화하고 싶어서. 속지 마세요. 이 카톡의 진짜 의미. 나는 너에게 집중하는 척하며 너의 모든 관심과 에너지를 나에게로 끌어올 거야. 심층 해석. 이것은 사랑 폭격의 정수입니다. 평범한 사람이라면 서서히 발전시키는 감정을 그들은 단기간에 폭발적으로 쏟아붓습니다. 이 강도 높은 관심은 당신의 뇌에 도파민을 폭발시키며 마치 중독 상태와 비슷하게 만듭니다. 나는 그에게 이렇게 사랑받을 가치가 있는 사람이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게 합니다. 하지만 이는 당신을 빠르게 공급에 중독시켜 정신을 차리기 전에 관계의 덫에 완전히 빠뜨리기 위한 전략입니다. 4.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닌데. 가여움과 구원자의 역할. 실제 카톡 예시. 너를 만나고 나서야 진정한 사랑을 알겠어. 나는 원래 사람 믿는 게 서툴렀는데 너랑은 다르다. 전에도 사랑했지만 너랑은 비교도 안 될 정도로 특별해. 속지 마세요. 이 카톡의 진짜 의미. 나는 약간 상처받은 사람이야. 내가 나를 구원해줘. 심층 해석. 이것은 당신의 구원자 콤플렉스를 자극하는 고전적인 수법입니다. 그들은 자신을 다소 상처받았지만 당신 때문에 치유되고 변화할 수 있는 존재로 포장합니다. 이는 두 가지 효과가 있습니다. 첫째, 당신에게 내가 이 사람을 구해야 해라는 책임감과 동정심을 불러일으킵니다. 둘째, 나중에 그들의 나쁜 행동을 너도 알지. 나는 원래 사람 믿는 게 서툴러서 라며 합리화하는 발판을 마련해 줍니다. 그들은 당신이 내가 좀 더 이해해주면 그는 변할 거야 라고 생각하게 만듭니다. 5. 우리 빨리 만나자. 속도 조절의 상실. 실제 카톡 예시. 주말에 시간 돼? 빨리 또 보고 싶어. 다음 주에 같이 여행 갈래? 내 가족 친구들 좀 만나볼래? 속지 마세요. 이 카톡의 진짜 의미. 나는 관계의 속도를 매우 빠르게 끌고 가서 내가 나를 객관적으로 판단할 시간을 주지 않을 거야. 심층 해석. 건강한 관계는 서서히 발전합니다. 서로를 알아가고 경계를 설정하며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하지요. 하지만 나르시시스트는 이 과정을 매우 짧게 압축합니다. 연락, 데이트, 신체적 접촉, 가족 소개까지 모든 것을 빠르게 진행하려 합니다. 이는 당신을 현기증 나는 소용돌이 속으로 빠뜨려 이게 너무 빠른가? 라는 당신의 본능적 경고 신호를 무시하게 만듭니다.
당신이 정신을 차리기 전에 당신은 이미 그들과 깊이 얽혀 뒤로 물러서기 힘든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결론. 당신을 지키는 최후의 문장. 이 모든 카톡은 한 가지 공통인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당신의 경계를 무너뜨리고 당신의 판단력을 마비시키며 당신의 에너지원에 빠르게 접근하는 것입니다. 제발 속지 마세요. 그들의 카톡은 사랑이 아닌 사냥의 도구입니다. 당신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문장은 다음과 같습니다. 진정한 사랑과 관심은 이렇게 빠르고 눈부시게 오지 않습니다. 건강한 사랑은 시간이 걸립니다. 그것은 서로의 약점과 실수를 보고도 함께하기로 선택하는 인내의 과정입니다. 상대방이 당신의 네라는 대답뿐만 아니라 당신의 아니오라는 대답도 존중할 때 비로소 진정한 관계가 시작됩니다. 다음번에 누군가가 당신에게 너무 완벽하게 느껴지고 너무 빠르게 다가온다면 한 걸음 물러서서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이 사람은 진짜 나를 보고 있는 걸까? 아니면 그들이 만들어낸 환상을 보고 있는 걸까? 당신은 그들의 공허함을 채워주기 위한 도구가 아닌 자신의 빛으로 빛날 자격이 충분한 사람입니다. 그들의 달콤한 카톡에 가려져 있던 당신의 진짜 가치를 발견하는 일, 그것이 당신이 그들의 그물에 걸리지 않도록 스스로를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제발 속지 마세요. 나르시시스트가 처음 보낸다는 이런 카톡. 행복한 브레인. 이 글이 도움이 되셨다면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